동두천시에는 어른들을 위한 밸리댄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동들이 많은데요. 불현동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밸리댄스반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키즈 밸리라는 건 딱히 없는데 이제 밸리라 하면은 주로 여성들이 하는 복부 운동이기 때문에 복부의 이제 속 근육 운동이어가지고 아이들도 그거에 맞게 이제 어린이 동요나 가요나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접목을 시켜서 하는 운동이에요.
불현동 키즈밸리는 2012년 개설돼 5년간 지속된 프로그램으로 2013년 금산 인삼축제 금상 수상, 쎄마 밸리댄스 장려상 수상, 경기 우수동아리 경연대회 수상과 2014년 한국전통다문화대회 수상 등 왕성한 활동에 빛나는 동아리인데요. 올해 아이들의 활약상 궁금하시죠? 지난 5월 이웃 동네인 연천군 구석기 축제에 참여하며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고 불현동 주민자치 발표회에서도 멋진 공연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11월에 예정된 불현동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잘 가르쳐주는 거랑 친구들이랑 노는 거.
키즈밸리에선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을까요? 불현동 밸리댄스는 밸리의 기본 동작인 슈미, 웨이브, 밸리롤 등을 배운다고 합니다.
속근육을 쓰는 운동이라 유연성이 이제 증가되고 또 변비가 있는 아이들은 또 변비에도 해소가 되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또 친구들끼리 음악에 맞춰서 같이 이제 춤도 추고 하는 거라 이제 유대관계도 도와주고 하는 것 같아요.
변비가 심한 어린이, 과체중 어린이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좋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밸리댄스의 어떤 점을 즐거워할까요?
언니, 동생, 친구들하고 다 같이 춤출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하고 운동도 많이 돼서 좋아요.
얼싸얼싸 춤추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앞으로도 불현동 밸리댄스 어린이들은 관내 지역 경로당이나 소외된 계층을 방문하면서 공연 봉사에 앞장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마음도 예쁜 우리 친구들이죠. 6세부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분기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수강 인원은 20여 명이라고 합니다.
우선 애들이 지금 한참 자라는 시기라서 키도 크고 이제 몸매 교정도 되다 보니까 좋은 점도 많고 또 아이들도 이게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일주일 동안 기다려요. 그래서 무대도 이제 올라가는데 무대 올라갈 때마다 이제 자신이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과 어떤 이렇게 만족감 그리고 이제 성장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성장기 어린이들의 올바른 발육을 돕고 자신감과 성취감까지 키우는 불현동 키즈밸리. 아이들의 건강과 사교를 위해 불현동 키즈밸리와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